자, 안녕하십니까. 코딩머신쌤입니다. 오늘은 다중선택 if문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다중선택 if문이라는 거는 쉬워요. 그러니까 if문 안에 또 다른 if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형태를 보면은 조건식 1, 참일 경우에는 이게 실행이 되고, 근데 거짓일 경우에 또 하나의 if가 있을 경우, 지금 거짓이면 이 조건 1이 거짓일 때, 자, 조건식 지금 보시면, 아, 전화가 왔네요. 조건식 1이 거짓이면 1로 내려가죠. 네, 거짓이면 1로 내려가는데 그때도 또 하나의 조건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조건이 있고, 자, 이게 거짓이면 내려가고, 이렇게 가는 형태죠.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인 경우에 얘를 어떻게 하느냐. 예, 그죠? 무슨 말인지 다 알겠죠? 그래서 순서도를 보면 조건식 1이 거짓일 경우에는 거짓인데 조건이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이게 또 참이면 문장 B고, 그죠? 요거죠. 이 조건 2가 거짓이면 문장 C가 실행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순서도부터 먼저 볼게요. 자, 순서도 조건 1이 참이면 이렇게 수행이 되고, 조건 1이 거짓일 때 또 하나의 조건이 있어도 이게 참이면 B가 실행이 되고, 이게 거짓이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거를 C 언어로 표현하면 맨 처음에 조건식 1이 if 들어갈 거고요. 참일 경우에 이게 실행이 되고요. 그죠? Else if다. else. 기존에 우리는 요거만 배웠어요. 그죠? 요런 구조였는데 여기에 if가 하나 더 들어가서 조건이 또 들어가는 형태. 그래서 조건 1, 2에 다 해당이 안 되면 마지막 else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간단한 또 예제를 이따 풀어볼 거니까요. 자, 이 경우는 <clears throat> 아까 거랑 거의 흡사한데, 아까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if 조건 하고 이렇게 돼서 else if 해서 또 조건이 이렇게 있었죠. 예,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else 이런 형태였는데, 이걸 거짓일 때 또 다른 조건이 있는 거잖아. 얘는 참이야. 참이라서, 이 조건이 참이라서 들어왔는데 그 안에 또 다른 if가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거짓일 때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참일 때 들어와 봤더니 식이 또 있어. 그래서 거기서 또 참 거짓을 나눈다. 그러니까 위에 거랑은 차이점은 아시겠죠? 위에 거는 거짓일 때, 볼게요. 거짓일 때, 얘가 거짓일 때 또 다른, 거짓일 때 또 다른 조건이 내려오는 형태이고, 그죠? 네. 다음 거는 참일 때, 그쵸? 참일 때 계속 이렇게 조건을 더 추가로 해서 비교해가는 형태, 그런 형태를 뭐냐? 그냥 if문 안에다가 if 계속 쓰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자, 이런 이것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볼 건데, 좋아. 다음 페이지. 네. 이 역시 여러분이랑 제가 예전에 순서도 알고리즘 하면서 풀어봤던 문제예요. 세 수를 입력받아서 가장 큰 수를 구하여라. 자, 먼저 순서도를 그리겠습니다. 세 개를 한꺼번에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이것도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아이고, 왜 이러니? 자, 시작. 시작이고요. 변수는 당연히 세 개가 필요하겠죠. 예. 세 개가 필요합니다. 세 개를 다 입력받아서 가장 큰 걸 구하는 거니까요. 자, 입력을 받습니다. A, B, C를 입력받아요. 입력받고. 자, 이 중에서 비교를 해야 되는데, 가장 이제 비교 조건 분기 비교할 때는 일단 두 개씩밖에, 한 번에 두 개씩밖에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A, B. 만약에 A가 B보다 크다라고 하면 이게 참이죠. 참인 경우 T라고 할게요. 참이면 일단은 B는 이제 나가리가 된 거죠. B는 비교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은 남아있는 비교 안 한 게 뭐가 있습니까? C가 있죠? 그래서 A가 C보다도 크다. 그러면 가장 큰 거는 당연히 뭐가 될까요? A겠고. A가 B보다 큰데 A는 B보다 큰데 C보다는 작더라. 그러면은 가장 큰 거는 당연히 C가 될 것이고. 자, 반대의 경우 가겠습니다. F. 이렇게 A가 B 이상이다라고 조건을 줬는데 이게 거짓이야. 그러면 결국 B가 크다는 얘기죠. A는 나가리예요. 그러면 B를 나머지 C랑 또 비교합니다. 자, 비교했을 때 B가 C보다도 크다. 그러면은 뭐야? B가 가장 큰 게 되겠죠. 자, B가 A보다 커서 넘어왔는데 C보다는 작다. 그러면 가장 큰 건 뭐가 될까요? 당연히 C가 가장 큰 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를 한번 C 언어로 옮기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려운 거는 1도 없습니다. 일 없다. 일 없어요. 자, 볼게요. A, A, A. 자, 이거 아까 작업했던 거네. 자, 이번에는 한번 볼게요. 세 개의 숫자를 입력받는다. 그럼 변수는 세 개 쓸 거니까 세 개의 숫자 입력받는다. 그러면 세 개를 스페이스하고 D하고 뭐 하나 더 받아야 됩니까? C도 받아야겠죠. 자, C 받았습니다. 세 개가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됐고요. if문으로 먼저 A와 B를 비교해야 돼요. 자, 한번 여기 한번 볼게요. if문. 이건 아까 거죠? 첫 번째 했던 거니까 지우고. 자, A가 B보다 크다. 근데 1로 중괄호 안으로 들어왔다. 참이다. 결국은. 그러면 이 안에서 또 A는 뭐랑 비교가 돼야 되죠? 예. A가 C보다도 크냐? A는 B보다 큰데 C마저도 A보다 작은 상태냐? 라고 물어봤을 때 그게 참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출력은 가장 큰 수를 출력해야 되니까 뭡니까?
D A가 되겠죠. A는 B보다도 크고 C보다도 크면 당연히 A가 당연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만약에 반대의 경우죠. 자, A가 B보다 큰데 C보다는 작어? 그러면 당연히 뭐가 큰 거죠? 당연히, 예, 당연히 C가 큰 거죠. C가 가장 큰 거죠. 네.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되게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왔어. 1로 돌아왔어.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A가 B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적어뒀는데, A가 B보다 커요. 근데 이게 거짓이래. 그러면 이거는 어떤 의미인 거죠? B가 A보다 큰 경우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자, 반대의 경우니까 B가 A보다 큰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A는 나가리죠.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B만 남아있는 누구랑 비교하면 되는 겁니까? 예, 당연히 그렇죠. 남아있는 C랑 비교를 하면 되겠죠. 근데 B가 C보다도 크다. 얘가 엄청 큰 애네. 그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 가장 큰 거는 이때는 B가 될 것이고 가장 큰 거는 이때는 C가 되겠죠. 자, 간단합니다. 근데 여기 문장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중괄호를 넣어줘야 되는 거죠. 여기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추 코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됐죠. 네. 설명 필요합니까? 이 옆에 있는 이 순서들을 그대로 코드로 옮겼다고 보시면 돼요. 예, A, C, B, C. 그래서 A가 B보다 클 때는 B를 남아있는 C랑 비교해서 가장 큰 수를 찾아내는 형태가 될 겁니다. 자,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되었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괄호가 하나 더 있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컴파일 0 warning 0 에러 떴고요. 자, 실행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떴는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11, 그 다음에 뭐 31, 어떻게 할까요? 56 하고 엔터를 치면 아, 56이 나오네. 가장 큰 수가 나온 게 맞네요. 자, 테스트 케이스 하나로 뭐 완벽하게 설명됩니까? 네. 한번 더 해볼게요. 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세 개의 숫자 입력하시오. 그리고 이번엔 가장 큰 수를 어디다 놓을까? 앞에다 놓을게요. 12, 7, 3. 그러면 엔터 치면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가장 큰 수는 12가 나올 겁니다. 12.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순서도만 제대로 작성이 돼 있다면, 머릿속에 순서도 문제 해결 능력 관련된 것만 머릿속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코드로 옮기는 거는 쉽게 할 수 있다. 자, 아셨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